엄마 그다음 흔들려야 되는데 안 흔들려.
시은아.
없이 있으면 나중에 만기될 때
야,
야, 가면 딱 잘 잡고 있어.
나 수영하고 싶다.
수영하고 싶어?
이제 수영 재밌어.
재밌어졌어?
근데 무서워.
그 무서움이 지나면 또 다시 재밌어져.
근데 그 판 없이 한다니까. 나는 판 때문에 하는 거란 말이야.
가, 건너가. 저 왼쪽. 왼쪽으로.
그럴 거면 액션캠을 꺼내서 찍어.
유라, 너 못생겨서 잡아간대. 경찰서에서 잡아간대. 시은아. 시은아.
어. 뭐야 그게?
안녕. 자, 가.
아! 여기에 있으면은
아니, 시은 앞으로 가봐. 너 찍게. 찍고 있다니까. 가라고 먼저.
112 0이지. 아, 1121.
어, 맞아.
신발은?
여기 벗어? 어디? 어. 네.
빵원.
아니, 알았어. 한번 찍고. 야, 방은 넓다. 진짜 넓다.
엄마 핸드폰
수건 몇 개 있는데? 수건? 수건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에다가. 저 몇 개야? 네가 들어서 봐봐. 개수를 봐봐, 네가.
엄마 핸드폰. 핸드폰.
찍어놨어?
엄마 핸드폰. 엄마 핸드폰 여기 있어.